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지금 보시는 데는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중흥 에코시티 2단지 2차 33A 타입 되겠습니다. 자, 거실 보고 계신데요. 현관 입구부터 해갖고 순서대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현관이죠. 자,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자, 좌측에 신발장 보이고요. 앞에 지금 중문 보입니다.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은 전실, 중흥 2차의 큰 자랑이죠. 전실이 지금 보입니다. 전실에 애들 자전거라든가 기타 물품들을 갖다가 보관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자, 중문을 통해서 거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와서 바로 왼쪽에 보시면은 입구방이 있습니다. 입구방. 자, 지금 보시는 데는 입구방이고요. 33A 타입 비확장형입니다. 옵션은 적용이 되어 있고 비확장형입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다음에 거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지금 보고 계시고요. 거실에서 한 바퀴 싹 둘러보면은 이쪽에 안방, 작은 방, 부엌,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들어왔던 현관문 이쪽입니다. 자, 거실 한번 뒤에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그래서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고요. 자, 거실 발코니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거실 발코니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안방 쪽의 발코니인데요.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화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빨래 건조대 위치입니다. 자, 다음은 안쪽으로 들어와서 주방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쪽 지금 보고 계십니다.
다음은 주방 발코니입니다. 주방 발코니 쪽에 지금 이 집에는 별도로 이렇게 보면은 사구 가스레인지를 설치했지만 지금은 별도로 설치한 겁니다. 자, 세탁기 놓는 곳 위치하고 그 다음에 보일러 지금 보입니다. 다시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33A 타입입니다. 다시 안쪽으로 들어와서 작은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에 장식장 지금 보이고요. 자, 작은 방 들어왔습니다. 확장이 되어 있지 않아서 조금 작은 느낌이 들고요. 대신에 발코니가 굉장히 넓습니다. 나중에 확장형이나 확장을 별도로 한다고 하면은 면적이 확 넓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문 타입이 지금 이제 분양받을 때 그 당시의 타입입니다. 창문 타입이 아니고 전체 끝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전체 연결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자, 안방 쪽에 수납 공간하고, 자, 화장실입니다. 자, 여기는 화장대고요. 오른쪽에. 왼쪽에 지금 이렇게 옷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화장실입니다. 샤워 부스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쪽에 보시면은 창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이 설치되어 갖고 큰 장점으로 저는 설명을 드립니다만, 가끔씩 추위 때문에 단점이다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자, 나가면서 다시 한번 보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고 구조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중흥 에코시티 2단지 되겠습니다. 2차 33A 타입입니다. 작은 방이고요. 주방 보고 계십니다. 현관이고요. 거실입니다. 자, 33A 타입 설명을 마치고 33B도 형태는 구조는 똑같습니다. 이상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